철학자 박구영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일 중요한 게 시대가 저는 최근에 이제 그 어준 씨 소환이 많잖아요. 이 뉴스공장에서 제일 제대로 뭘 못 보고 있다는 게 단 한 가지거든요. 지금은 제가 그 100일 기자회견에서 가장 크게 본 게 뭐냐면은 대통령이 가지는 정보나 내가 가진 정보의 차이가 별로 없구나.
물론 있지.
아, 물론 있지, 당연히 있는데
물론 대중이 알아야 할 내용으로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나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시민 누구나 의지를 가지면 볼 수 있는 정보가 평면처럼 쫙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걸 느꼈는데 과거는 비교할 수 없이 그렇구나.
과거에 비해서는 훨씬. 그렇죠.
왜냐하면 대통령께서 의사결정을 하는 과정을 말씀 자주 하시거든요. 내가 처음에는 이런 생각했다가 이런 갈등을 겪다가 예를 들자면 저 대주주 기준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이런 절차를 보여주시거든요. 그러면 평면 쪽에 있는 우리한테 있는 정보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는 거예요. 이 시대는 정보를 평면적으로 펼치는 것이 중요한 매체가 아니에요. 이걸 어떻게 두텁게 해석해내느냐 문제거든요.
그렇지.
그게 지금 여기 뉴스공장이 주목받는 이유라고 저는 생각해요.
과거에는 정보를 갖고 있다는 자체가 힘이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걸 배포할 수 있는 힘이 더불어서 강력한 매체만 가지고 있는 힘이었고,
그때 예전에 매체는 뭐냐면은 쉽게 말하면 처음 영화를 만들 때 이걸 몽타주라고 하거든요.
예.
편집하는 기술인데 자르는 기술이에요. 그냥 잘라서 편집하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정보 중심으로.
원하는 것에서. 그것이 지금 기존 레거시 미디어가 하는 아직까지도 하고 있는 일이에요.
맞아요.
근데 이건 진짜 이 시대에 필요한 해석은 뭐냐면 이걸 특히 중첩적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입체화하는 거예요. 입체화하는 해석을 해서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걸 모르고 이해를 설명을 못 하더라고요.
아, 이거 좋은 내용인 것 같다. 받아들일게요.
예. <laughs> 지난 윤석열 정부를 입체적으로 해석하는 것은 우리 둘이 꾸덕 해왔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해야 되는데 예를 들자면 지금까지 국무회의를 보고 있으면 두 가지를 느껴요. 첫 번째는 뭘 느끼냐면은 대통령의 언어와 아직 국무위원들의 언어가 일치하지 않고 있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대통령은 대통령 언어를 듣고 있잖아요.
예.
바닥에 딱 붙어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재밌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예를 들자면 레거시 미디어의 언어처럼 정무위원들은 말해요.
예. 그치.
국무위원들은. 대통령은 지금 우리처럼 말을 해요.
지면에 딱 붙어 있어요. 대통령은.
이 차이를 아직 극복이 안 되더라고요.
그거는 극복을 못할 것 같아요. 웬만해서는.
그러니까 그걸 빨리 극복하는 사람이 주목받을 것이다.
예. 그러니까 나는 장관이야.
네.
장관이 모름지기 취해야 될 표정 말투가 있어. 장관은 이렇게 이런 정도로 이런 표현을 써야 돼.
네.
이런 의식들이 다들 있더라고요.
사실은 정확히 말하면 그런 인식이 뭐냐면 기존 공무원들이 만들어진 틀대로 말하는 겁니다.
보고서.
보고서대로. 자기 언어로 소화를 100%에서 하지 않는 거예요.
내용 소화가 안 됐어요.
안 된 거예요.
예, 100%.
그러니까 그걸 보고 있으면 답답해요. 막.
그 송미령 장관이 그게 좀 돼요.
불안하고. 그렇지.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송미령 장관하고 이재명 대통령 얘기할 때 이게 잘 돼요.
네, 그렇죠.
예.
지금 유일하게 <laughs> 거기서 저와 똑같은 걸 느꼈군요.
예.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그 내용들을 첫 번째 예를 들면 교육 문제에 관해서 따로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이재명 정부의 교육 정책 어디까지 왔고 무엇이 문제고 어떤 문제를 우리가 얘기해야 된다.
오늘 이 주제 이거 아니라면서요.
오늘 아니에요. 아니고. <laughs> 삼권 분립이란 말 자체가 국제적인 용어는 아니에요. 다 권력 분립이지. 영어나 독일어나 프랑스의 삼권 분립이란 말이 없어요.
없구나.
예, 어디가 있어요?
모르지.
아니 본인이 영어 잘하시니까 아실 거 아니에요. 없어요, 그런 말이. 그리고 지금은 현대법에서는 삼권 분립이라는 말 잘 안 써요. 왜냐하면 그래서 헌법 공부를 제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박구영 교수님이 독일에서 그 부분을 공부하셨습니다.
헌법, 그렇죠. 헌법 공부를 제대로 해야 되는데요.
네.
헌법은 딱 두 가지라고 했잖아요. 권리와 권력입니다. 권리, 주권과 인권이에요. 간단히 말하면. 헌법은 주권과 인권. 나머지 국회에서부터 예를 들자면 헌법재판소까지 모두가 다 뭐죠?
권력기구.
권력기구예요. 파워. 근데 권한을 갖는 거예요. 어떤 권한?
어떤 권한을 줄 것이냐.
근데 이 권한은 주권과 인권을 통제하에 있는 권력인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권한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주권과 인권을. 그러면 주권과 인권을 침해하는 권한은 반드시 탄핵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지금 저 대법원장 조희대가 뭘 침범하려고 했어요?
국민 주권을 침해하려고.
주권을 침해하려고 했죠. 그럼 당연히 탄핵되는 거죠.
그렇지. 아우, 심플하다 이거.
심플하잖아요. 간단한 거예요. 그럼 삼권 분립이란 건 뭐냐? 삼권 분립이 아니고 권력 간에 모든 헌법기관은 대등하게 서로 견제와 균형을 하라는 거예요.
그렇지.
서로 독립됐다는 말이 아니에요. 견제와 균형이 독립이에요.
아,
이런 말들을 왜 이렇게 정확히 안 하냐는 거지.
철학을 공부 안 했잖아. <laughs> 아, 하나 더 있었어.
<laughs> 그래서 제가 헌법에 이제 하나만 더 얘기하면, 자, 대통령이 지금 모든 그동안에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이 가졌던 약점을 한 방에 극복하고 있는 게 딱 하나예요.
<laughs> 예.
모든 걸 공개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레거시 미디어들이 이걸 어떻게 플랜을 못 짜고 있어요, 지금.
근데 제 생각에는 그거는 그 진보 대통령만 못했던 걸 이재명 대통령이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다른 나라의 진보 보수를 떠나 우리나라를 떠나서 어느 권력자도 자기 의사결정 과정을 막 생중계 해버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전 세계 대통령이 못했죠. 예, 없죠.
없어요.
근데 그건 지금 현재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레거시 미디어의 언론 지형을 단방에 극복한 어마어마한 지금
근데 이거를 잘 보도를 안 해줘.
안 해주죠. 상관없어. 우리가 하면 되니까. 근데 내가 하면 되는데 이때 그래서 제가 윤석열이 전국 지검장 회의하셨잖아요.
가끔 여기서만 해. <laughs> 뉴스공장에서만. 예. 예.
그다음에 회의 했잖아요. 그다음에 지금 조희대가 전국 법원장 회의를 했잖아요.
예. 법원장 회의. 예.
그러면 이들이 공적인 이야기를 한 것이고 대한민국의 공적인 일을 위해서 회의를 한 거라면 공개하라는 거예요.
아, 그렇지. 라이브로.
라이브로 해라.
예. 그렇지.
그러면 국민이 판단해 줄게.
그렇지. 자기들이 공무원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주장을 해야 된다, 그지?
자기가 하는 모든 행위가 공적인 거예요. 나 기분 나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공개될 법원, 더군다나 전국 법원장 회의잖아.
예.
자기 돈으로 연 거 아니야.
그렇죠.
다 세금이야 이것도.
세금 내고 하는 거예요.
공적 주제를 다뤄야 하는 것이고 공적 주제면 공개해야 된다.
공개해야 된다. 왜 근데 공개를 안 하면서 그건 밀실이에요.
그렇지. 해야 칸트가 한 말 있잖아. 뭐더라?
그렇죠. 공개해야 공공적인 거다.
아, 별로 어려운 말도 아닌데 공개해야 공공인 것이다.
공공성은 공개성에서 온다. 그렇죠. 그렇죠. 공개하지 않은 건 사적인 거예요.
오케이. 그치.
예, 자, 그리고
그걸 근데 문자 그대로 실현하는 사람이 이재명 대통령 하나예요.
이재명 대통령 처음이에요. 전 세계에서.
처음이에요. 아, 나는 앞으로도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과 대결하고 싶은 분들은 간단합니다. 본인들도 공개하세요.
그렇지.
공개하지 않으면 못 이깁니다.
근데 이것도 오늘 주제 아니잖아.
아닙니다. <laughs> 세계의 병, 극우.
아, 그거 이거는 진짜 뭐랄까요. 미국발.
네.
물론 그 유럽에서도 그런 징후가 있었고 그 전에 우리도 그런 징후가 있었지만은 미국이 이걸 글로벌화해서 네트워크화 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 상황을 단순히 이게 아주 복잡한 문제이긴 하지만 우리한테 아주 시급한 문제라고 보고 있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첫 번째, 좀 큰 틀에서 얘기해 볼게요.
매우.
지금 우리 상황이 마치 대전과 2차 세계대전 사이의 현상과 지금이 거의 유사하다는 거예요.
아, 어떤 의미에서요?
첫 번째, 그러니까 휴머니즘의 기초 위에서 영국이, 프랑스가, 미국이 주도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자유무역이에요.
네. 네. 음.
자유무역.
음.
자유무역, 즉 이 자본주의의 기초 중에 자본주의를 기초를 닦은 가장 중요한 가장 고전 중에 고전이 두 가지가 있다. 세 가지인데 하나를 빼고 두 가지.
왜 빼? <laughs> 반자본주의 때문에.
그건 이제 반자본주의 때문에. 예.
쿠팡이츠 주문.
자본주의 자체를 가장 밀도 있게 연구한 오늘날까지 전승되는
쿠팡이츠 주문. 쿠팡이츠 주문.
가장 밀도 있게 연구한 오늘날까지 전승되는 가장 대표적인 게 데이비드 리카르도라는 사람이 있어요.
음.
그다음에 아담 스미스라는 사람, 두 사람이 있다.
이름은 둘 다 들어봤지.
그 데이비드 리카르도의 가장 중요한 이론이 뭐냐면 비교 우위론이에요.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영국 사람들이 세계가 자본주의가 되면서 곡물이 바깥에 들어오기 시작하거든요.
음.
그럼 어떻게 영국의 농민들이 미치겠거든.
음.
그러니까 그랬는데 곡물을 이 무역을 자유무역하면서 뭘 주장하냐? 비교 우위론.
음.
우리도 농사 질 수 있지만 영국은 농사보다는 다른 걸 잘한다. 그러니까 이걸 터야 영국이 산다.
교과서에서 배운 거다.
그게 자유무역론이에요.
네.
이거 비교 우위론 우리가 어릴 때 배운 거잖아요.
네.
데이비드 리카르도 그 기조 위에서 자유무역을 전 세계적으로 확산한 것이 대영 제국이에요.
네.
하는 말들 하면. 그렇게 해서 영국이 세계적인 국가가 됐죠. 그리고 그것이 미국까지 가서 미국이 이제 어느 순간 세계를 주도하는 나라로 막 등장할 때쯤 뭐가 생기죠? 흔한 말대로 하면 대공황이 일어나요. 그리고 대공황이 일어나면서 뭐가 문제냐? 대부분의 그동안 일자리를 가졌던 노동자들이 일자리가 뺏겨나기 시작해. 박탈되기 시작해. 그때 유럽이 쉽게 말하자면 극우가 등장하기 시작해. 그러니까 보호무역과 극우가 함께 등장하는 거예요. 지금 트럼프가 지금 자유무역을 폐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네. 그렇지.
예.
보호무역으로 회귀죠.
그렇죠.
WTO 체제를 완전히 지금 없애버리고 있는 거죠.
그렇죠. WTO 그러니까 지금 WTO는 그 전에 가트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즉 2차 세계대전의 승리의 결과물로 새로운 세계 재편이고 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 보호무역을 깨고 자유무역으로 다시 가자.
네.
그래서 만약에 가트고 가트의 이념을 물려받은 것이 WTO거든요.
WTO고.
지금 그걸 폐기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미국 제일주의로 그리고 미국 중심의 보호무역으로 되돌아간 거죠.
그걸 폐기하자는 것이
지금 완전히.
그렇죠. 그렇죠.
그게 근데 그 시대적으로 보자면 1차 대전 직후부터 2차 대전 사이에 벌어졌던 상황과 유사하다.
그렇죠. 사이에 벌어졌던 일이다. 그리고 이념적으로는 휴머니즘의 폐기예요. 휴머니즘의 폐기라는 게 계속 제가 휴머니즘 사람들 우리는 한국 사람들이 잘 개념적으로 이해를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는 휴머니즘이 우리는 그 자체로 굉장히 긍정적인 단어인데 서구에서 처음 등장한 휴머니즘은 가치 중립적인 것이었다.
그렇죠.
네.
그거예요. 핵심이 가치 중립적이다. 그게 정치 이념으로 바꾸면 자유주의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휴머니즘은 종교 사적인 거예요.
오케이.
종교를 그대가 갖는 종교, 내가 갖는 종교 서로 물어볼 필요 없어. 왜? 그건 사적인 거니까.
개인의 영역이니까.
역사도 역사적으로 해석하는 거 사적인 거야. 도덕도 사적인 거야. 다른 모든 게 사적인 것을 밀려나는 거예요. 그게 휴머니즘이에요.
인간.
예. 휴머니즘은 단 하나 우리가 인간이란 이유만으로 그 이유만 가지고 공적 세계를 건설하자는 거예요. 그게 자유주의예요.
듣기는 그럴듯해.
예. 그게 자유주의예요.
오케이.
그걸 폐기한 것이 나치예요.
오케이.
설명하면 길지만 아까 헌법하고 연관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 휴머니즘으로 국민 통합을 이뤄낼 수 없다. 이게 나치거든요. 그러니까 이 국민 통합을 이뤄내려면 휴머니즘이나 자유주의 가지고는 안 돼. 그러니까 거기에 뭐가 와야 돼? 민족주의 아니면 인종주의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민족주의, 인종주의 플러스 노동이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렇죠. 그게 다 나치예요. 기본적으로. 바로 지금 미국이 자유주의를 폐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은 지금 그 미국 극우들, 미국 극우들이 어디까지 가 있냐면 나치 이야기를 하거든요.
예. 한 단계 더 하고 있어요, 사실은요.
그렇죠.
한 단계 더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러면서 어디까지 가 있냐면은 그 나치가 인종 청소했듯이 지금 비백인들을 인종 청소 수준으로 몰아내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우리 그 공장 신고하고 다 연결돼 있는 거예요.
최소 그렇죠. 네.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ICE라고 이민국에서 막 때려잡고 우리 노동자들 쫓아내고 하는 거는 다 연결된 거거든요.
네.
자기들한테 불이익인데 그걸 몰라.
네. 그리고 나치보다 한 단계 더 나간 것은 뭐냐면 나치는 인종주의적이고 뭐 아까 그런 한 가지 지금 미국의 극우들은 기독교 근본주의와 결합돼 있어요.
막 쫓아내고 있는 거죠. 맞지.
복음주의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복음주의 그러면 무슨 말인지 잘 몰라요.
그렇죠. 듣기 좋잖아요.
예.
기독교 국가를 만들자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 기독교 국가 복음주의는 반지성주의입니다.
탈레반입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뿌리가 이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하버드입니다.
개신교판 탈레반이에요. 그렇지.
그래서 하버드 친 거예요. 괜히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하버드가 그것의 저항의 역사거든요.
그러니까 하버드는 기본적으로 원래 그러니까 영국에서 넘어올 때 가장 엘리트 성직자들이에요.
네.
엘리트 성직자들이 엘리트 성직자를 만들기 위해서 만드는 학교가 하버드 대학교예요.
네.
그게 미국의 지금 근간이에요. 그런데 이 복음주의자들은 즉 반지성주의자들은 이 지성을 대표했던 하버드가 사실은 기독교 근본주의 입장에서 가장 큰 적인 거예요.
왜냐하면 그 목사들은 그 하버드 출신의 목사들은 굉장히 합리적인 주장을 <laughs> 합리적인 얘기를 하거든요.
네. 휴머니스트들이에요. 아까 말했잖아요. 기본이. 이 중요한 말이 뭐냐면 이 하버드에서는 기독교가 복음이 중심이 아니에요.
음.
대화가 중심이지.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유럽이나 미국에 가서 하버드 또는 미국 유럽에 휴머니즘적 전통 위에서 기독교 신자인 사람, 목사인 분, 신부인 분들은 뭐냐면 다 저 같은 사람을 저 한국에서 온 이 황색 인종을 보면은 기독교를 가르치려고 하지 않아요.
음.
복음하려고 하지 않아요.
음.
그것은 더 이상 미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하려고 하냐?
네.
우리 차이를 존중하고 대화하자.
음.
이거거든요. 전도가 아니에요.
자, 이거 내가 들어본 적 있는 이야기인데 이거 5시간짜리인데.
그러니까 지금 <laughs> 그래서 이 뿌리가 깊은데 지금 문제는 뭐냐?
예.
이게 아까 말한 대로 자본주의 사회의 큰, 즉 자유무역이 깨져가면서 이 반휴머니즘적 생각과 반자유무역이 지금 결합했을 때 100년 전으로 돌아간 것이다.
딱 100년 전으로 돌아간 거네.
그리고 그것이 새로운 형태로 나타난 것이다.
이게 100년 전으로 돌아간 게 과장이 아닌 것이 지금 미국의 극우 리더라고 하는 사람들이 주장하는 내용을 우리나라 잘 몰라요.
네. 그렇죠.
근데 들어보잖아요.
여성한테 참정권을 주면 안 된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이유가 있어요. 다 그것도. 그들 나름대로.
참정권을 주면 안 된다고 그러고 그리고 그런 주장을 해요 실제.
예. 어떻게 그래도 아셨네 그래도.
아니 내가 극우에 관심이 많잖아.
<laughs> 예, 예.
그 들어보고 있잖아요.
음.
이거를 박수치고 좋아한다고?
음.
그런 말들을 해요 진짜.
예, 예.
그 미군도 미국에 태어난 국적을 가진, 그러니까 미국에서 태어나고 개신교도하고 뭐 제약이 되게 많아요.
예.
그러니까 백인들 빼고는 다 물러가라는 꺼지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기독교인만 남고 여성들은 밖에 나오지 말고 애 많이 낳으라고 해요.
그렇죠. 맞아요.
이게 지금 미국 주류 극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특이한 것은 반자유주의적 자유를 주장해요.
<laughs> 그거는 윤석열하고 똑같지.
똑같은, 그래서 맞는 겁니다. 서로 지금 연결되는 겁니다.
예.
원래.
맨날 자유라고 그러는데, 예.
근데 반자유주의적이에요. 예? 그러니까 차이를 무시하면 반자유주의거든요. 자유주의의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차이를 존중한다는 말이에요. 한마디로 말하자면.
지금 미국이 주장하는 극우는 전 세계 극우 중에서도 제일 무식하고 제일 위험해요.
그렇죠. 그런데 그게 왜 한국에 지금 오느냐, 그리고 한국에 뭐가 이게 잘 먹히고 있느냐 하는 것까지 설명이 돼야 돼요.
예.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할까요?
<laughs> 그러니까 미국 내에 이 뿌리가 어떻게 형성돼 있고 그 뿌리가 어떻게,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정치적으로 연결되는 것은 예를 들자면 공장장님이 더 잘 아시잖아요.
<laughs> 예.
NHN 잘 알잖아. 근데 이념적으로 연결되는 건 뭔가, 어떻게 연결되는가, 왜 한국의 이 교회하고 이게 연결 잘 되는가.
예. 어떻게 연결되는 겁니까? 예.
제가 옛날부터 그랬잖아요. 이 핵심은 지금 저 광화문이 아니고 지금 손현보다 손현보가 훨씬 더 깊숙이 개입돼 있다.
음.
그런 만한 이유가 있다.
손현보하고 NHN하고 연결되고 뭐 이렇게 있죠.
예, 전광훈보다 손현보가 더 핵심 인물이다. 어느 순간부터 그렇다.
어느 순간부터 그래요.
예.
작년 계엄 전후로 해가지고 손현보 목사가 급부상했죠.
예. 그러니까 단순 돈으로 연결된 것은 원래 전광훈인데 전광훈은 이 복잡한 이쪽이 아니에요.
전광훈 목사는 돈을 원해요.
예. 돈밖에 몰라요, 그냥.
돈을 원하고 손현보 목사는 기독교 국가를 세우려고 했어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 차이예요.
그게 기독교 국가, 그러니까 손현보 목사는 그 얘기를 쭉 들어보면은 돈이 목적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기독교 국가를 세우려고 했던 사람이고 그게 미국의 복음주의하고 딱 맞아요.
딱 맞는 거예요.
예, 맞아요.
예. 딱 맞는 거예요. 그리고 손현보 목사님은 하는 형식을 보면은 미국에서 옛날에 복음주의자들의 행동과 똑같아요.
거기서 그거 배운 것 같고, 그 사실 브라질에서 보우소나로가 그 쿠데타 일으키려고 했잖아요.
대각성운동 할 때 하는 거 똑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거기서도 미국의 복음주의가 고스란히 수출됐거든요.
예, 예.
그 똑같은 구조예요, 사실은 거의.
그러니까.
그게 지금 위험한 상태죠, 우리가.
예. 그런데 이게 자본주의 체계와 연결돼 있고, 왜 그러면 미국의 최상층에, 자본주의 최상층에 있는 사람들하고 말하자면 최하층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극으로 연결되는가? 거기에는 어떤 사상이 있는가?
그거는 또 칼뱅까지 가야 돼요.
그렇지. <laughs> 100년으로 돌아갈 위험성이 있고, 여기에 윤석열이 많이 석방된다.
돌아가고 있다. 네.
그러면 진짜 위험하다.
저도 그 생각합니다.
그 얘기예요, 계속.
제가 지금 그 지귀연 목사 얘기하고 조희대 대법관 얘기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이거 어설프게 왔다 갔다 하다가 윤석열 석방되잖아요.
예.
그러면 윤석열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말씀하신 그 세력들이 결집할 포인트가 생기잖아요.
그게 나치가 히틀러가 처음에 쿠데타를 했잖아요.
예.
잡혔잖아요.
잡혔죠.
그게 풀어줬잖아요.
예.
그때 우습게 생각하고 풀어줬잖아요.
그렇지.
그러면서 말하자면 지금 나치가 탄생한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나라 경우 뭐냐? 윤석열이 풀어지잖아요. 그러면 그때 그 독일의 어정쩡한 귀족 정치인들이 대치를 누가 하냐? 지금 미국인들이 와서 할 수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
미국이 이제 윤석열 뒤로 다이렉트로 미국의 마가들이 그러면서 윤석열이 마치 미국을 등에 업은 것처럼 행동할 것이고 와 난장판이 벌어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진짜 진짜 난장판 벌어지는 거예요.
나라가 대혼란에 빠집니다. 이건 정말 사태 파악을 못하는 이 판사들이
저도 그 생각하는데 진짜 판사들 아니라다.
뭘 모르는 거예요, 판사들은.
자기 그냥 자존심이거든요.
역사 공부 좀 했으면 좋겠어요.
자기 조그마한 자존심이에요. 아, 나 판사인데 공부 얼마나 잘했는데 내 시험 쳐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함부로 여기 끼어들려고 그래.
예. 아니,
나 판사야 판사 이런 얘기거든요.
법치주의도 다 모르는 판사들이에요. 법치주의가 뭔지도
하여튼 자기들이 어떤 위험을 지금 불러들이고 있는지 난 모른다고 생각해요.
모르는 거예요. 너무 안이하게.
그날 교수님하고 100% 동의하는데 아 이게 동의되는 사람 찾기가 쉽지가 않아.
예.
<laughs> 자, 요 얘기.
이게 해석을 두텁게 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거죠.
자, 요 얘기 저희가 박구영 교수님 네, 한 번 더 나와서 하세요.
내일 좀 더 깊이 해야 되겠네요. 예, 예.
극우 이야기는 저는 굉장히 심각하게 보거든요. 저도.
네.
이거 보통 일이 아닌데 과거 역사하고도 비교해보고 우리 지금 서 있는 위치도 비교해보면 아, 위험하다.
네. 네.
우리가 그거를 가장 잘 조치할 수 있는 나라이기도 해요.
그렇죠.
교육 수준 엄청 높아요.
네, 네, 맞아요.
우리가.
예.
그리고 지금 대통령도 운 좋게도 이재명 대통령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처할 수 있는데 사법부나 몇 군데에서 바보짓 하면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그렇죠.
진짜.
전 세계가 지금 2차 세계대전 직전에 위험한 상황으로 몰아가고 있는데 프랑스도 보면 영국도 그러거든요.
아슬아슬해 걔네들도.
아슬아슬해. 근데 우리가 지금 가장 이 시기에 다행히 제대로 된 정권이 들어서 있어.
그러니까 그거를 극복하려면 교육 수준도 되게 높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죠. 윤석열만 잡고 있으면 되거든요, 지금. 근데 윤석열을 풀어주는 순간,
그러니까 윤석열 본인이 머리가 좋거나 그래서가 아니에요.
그렇죠.
머리는 나빠요. 보니까.
나쁘니까 문제라니까요. 나쁘니까 문제예요. 머리 좋으면 문제가 안 되죠.
거기에 김건희까지 나와서 만약에 왔다 갔다 하면서 진짜 진짜 큰일 나요.
참을 수 없는 상황이에요.
우리.
나라 망합니다. 나라 망해.
큰일 난다고.
네.
그런데 지귀연 판사 하나한테 그걸 맡기고 있다고?
그렇지. 나라를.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예?
근데 그걸 보고 그냥 조희대 대법원장이라는 사람은 가만히 있다고?
하여튼 히틀러를 풀어준 사람들이 똑같이 그랬어요.
아유, 진짜.
히틀러도 정상입니까?
다음 주에 봐요. 아니지, 내일 봐요.
아, 내일. <laughs>
박구영 교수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